노인 고혈압 왜 중요한가요? 여러분, 노인 고혈압은 왜 우리 사회에서 점점 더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을까요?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압이 쉽게 올라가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고혈압은 뇌졸중과 심장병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데 노인층에서 특히 치명적입니다. 그렇다면 고혈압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유전적 요인도 있지만 대부분은 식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 같은 생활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신체 대사와 혈관 탄력이 떨어져 혈압이 높아지기 쉽습니다. 그럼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우선 꾸준한 혈압 측정과 전문의 상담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저염식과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가 큰 도움이 됩니다. 필요시 약물 치료도 병행하는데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정확히 복용해야 합니다. 또한 가족과 주변의 관심과 지원도 노인 환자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고혈압으로 고생하는 어르신이 있다면 작은 도움과 관심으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